우리 미장공 한 분은 댄바를 잡아나가고 있고요. 계속해서 어, 아침에 저쪽 거 마무리했고 오후에는 댄바 잡는 거 제가 쫓아가면서 벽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아, 이쪽 벽 바르게 되면 등에 어, 묻기 때문에 한쪽 면부터 이렇게 발라나가고 내일 또 이어서 이쪽 면 발라나가면 되는 작업인데요. 어, 깔끔하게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음, 여기 지하실 일 층 어, 패드 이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공 어르신이 쭉 댄바를 잡아왔고 제가 옹벽면을 발라서 마무리를 짓는. 그래서 어제는 양쪽에 붙으면 저기 될까봐 한쪽 면은 남겨두고 한 면만 했는데 오늘은 반대쪽에서 마감을 쳐 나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작업을 잘 했습니다. 이렇게 옆면과 한쪽 면을 발라놨고요. 이제 월요일 날은 이쪽 면 안 바를 쪽 해서 발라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주가 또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어, 지난주 발랐던 거 이어서 작업을 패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패드 어제에 이어서 오늘 마무리했고요. 이거 옆으로 발라야 되기 때문에 고생을 하면서 발랐는데요. 요거 마무리를 줬고, 그리고 낮은 패드 옆면은 내일 이어서 발라야 되고요. 이것도 여기 잡고 저기 두 개. 내일이면 패드는 마감이 될 것 같고, 완전 트렌치랑 바닥 누름을 해야 아시바를 설치를 하고 위에를 바를 수 있을 텐데요. 오늘도 안전하게 전에 와서 여기 바닥을 잡았고요. 이제 패드는 이게 마지막 건데, 저 같은 경우는 패드 미장 바를 때 이렇게 바닥 코너를 먼저 각을 잡아 놓고요. 그 다음에 바닥으로 마무리를 진 다음에 잣대에 얹어서 뺨 옆에를 바르는 그런 순서로 작업을 하는데요. 여기도 위는 이제 잡아놨으니까 어제 발라놓은 데 빼고 어 여기 남았는데, 오늘 하면 어 이제 아시바 시스템 발판 놔주면 상부와 기둥 어 그때 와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트렌치 설치하면 또 바닥 누름 작업 있을 거고.
그래서 오늘 여기 우리 현장 작업하고, 어, 평택 현장 가서 한 일주일 정도 작업하고 다시 돌아오면 그 사이 아시바 작업이 완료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평택 현장 가서 작업을 하고 올 것입니다. 오늘 마무리 할 거 하고, 이렇게 해서 패드 바닥이랑 옆면 마무리를 했고요. 어, 이제는 이쪽 옆면들 남은 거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까지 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쭈그리고 하는 일이라 굉장히 좀 허리와 무릎이 좀 안 좋은데, 여기 오늘 어, 패드 제가 하는 방식은 우선 바닥부터 바르고, 어, 그리고 위에 잣대 대서 옆면을 바르는, 어, 그리고 마름에 당겨 마무리를 짓는. 그래서 하단부에서 마무리는 다 했고요. 어, 이제는 아시바 나야 아시바 설치가 되면 상부 방수하고 또 아시라 기둥 비드 붙여서 어, 작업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뭐 아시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우선 철수하고, 위에 벽돌도 어, 다음 주부터나 싼다고 해서 우선 다른 현장 가서 한 일주일 정도 하고 다시 이곳 현장으로 올 예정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